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 열왕기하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구약성경 오백칠십팔 쪽입니다. 구약성경 오백칠십팔 쪽 열왕기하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아합의 아들 칠십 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예후가 편지들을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 곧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하니 일러스되 너희 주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또 병거와 말과 견고한 성과 무기가 너희에게 있으니 편지가 너희에게 이르거든 너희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의 왕좌에 두고 너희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더라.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 왕이 그를 당하지 못하였거든 우리가 어찌 당하리요 하고 그 왕궁을 책임지는 자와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와 장로들과 왕자를 교육하는 자들이 예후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리니 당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라 한지라. 예후가 다시 그들에게 편지를 붙이니 일러스되 만일 너희가 내 편이 되어 내 말을 너희가 들으려거든 너희 주의 아들 된 사람들의 머리를 가지고 내일 이맘때 이스라엘에 이르러 내게 나오라 하였더라. 왕자 칠십 명이 그 성읍의 귀족들 곧 그들을 양육하는 자들과 함께 있는 중에 편지가 그들에게 이르매 그들이 왕자 칠십 명을 붙잡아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광주리에 담아 이스라엘 예후에게로 보내니라. 사자가 와서 예후에게 전하여 이르되 그 무리가 왕자들의 머리를 가지고 왔나이다. 이르되 두 무더기로 싸 내일 아침까지 문 어귀에 두라 하고 이튿날 아침에 그가 나가 서서 뭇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의롭도다. 나는 내 주를 배반하여 죽였거니와 이 여러 사람을 죽인 자는 누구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라. 곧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하니라. 예후가 아합의 집에 속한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자를 다 죽이고 또 그의 귀족들과 신뢰받는 자들과 제사장들을 죽이되 그에게 속한 자를 하나도 생존자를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무더위 가운데도 항상 건강 잘 유의하시고 하나님 주신 사명의 길에서 헌신하고 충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어, 죄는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거지만 우리가 살면서 어, 잊고 살 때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 정도쯤은 하면서 우리가 스스로 어, 만족하거나 또는 뭐 합리화시키거나 하면서 넘어갈 때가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흰 옷을 입을 때는 상당히 조심스럽습니다. 어, 음식을 먹든지 아니면 뭐 어떤 일을 할 때, 어, 조금만 무엇인가 묻어도 금방 티가 나고, 어, 더럽혀지기 때문에 조심스럽죠. 그래서 옷을 입을 때도 일할 때 입는 작업복을 따로 두게 돼 있습니다. 어, 양복을 입고 일하는 경우는 없죠. 어, 작업복을 입고 일을 하게 됩니다. 뭐 좀 묻어도 표시 안 나고 또 이미 옷이 좀, 어, 새 옷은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런 옷을 준비하고 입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우리의 삶은 늘 어찌 보면 흰 옷을 입고 살아가는 삶처럼 우리가 고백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어, 죄의 모습, 죄의 악한 것들이 내 안에 자리 잡지 못하도록 우리는 늘 돌아보고 또 돌아보고 점검하면서 살아가야 되죠. 왜냐, 죄라는 것은요, 한번 우리 안에 들어오면 우리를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 죄라는 것은 결국 우리를 무너뜨리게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될 우리가 죄 때문에 무너지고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멀어지는 모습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하시는가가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아합의 가문에 있었던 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에게 경고하시고 말씀하셨던 그 모든 일들이 지금 예후를 통하여서 하나하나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보게 되는데요. 오늘은 십 장 일 절에 아합의 아들 칠십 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아들 칠십 명이라고 되어 있는데 단지 우리가 생각한 아들뿐만이 아니라 손자들까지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합 가문에 남아있는 남자 후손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들 칠십 명이 이제 사마리아 곳곳에 있었습니다. 예후가 편지들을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 곧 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보낸 겁니다. 그러니까 아합의 자손들, 자녀들이 이제 아들과 손자들이 이제 곳곳에 흩어져서 귀족들과 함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 절에 이렇게 편지를 쓰는데 너희 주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또 병거와 말과 견고한 성과 무기가 너희에게 있으니 이 편지가 너희에게 이르거든 너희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의 왕좌에 두고 너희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더라라는 편지를 보냅니다. 이제 왕을 새롭게 뽑아라. 내가 반역을 일으켜서 왕을 죽였으니까 너희가 데리고 있는 아합의 후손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 그러니까 우리 말하면 가장 왕이 될 만한 사람을 택해서 왕을 세우고 너희들이 군대를 이끌고 나와 맞서서 싸워라 라고 편지를 보냅니다. 편지를 보내긴 했으면 사실 경고죠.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봐라 라고 편지를 보낸 겁니다. 그럼 예후는 어떤 마음에서 이런 편지를 보냈을까? 자기를 따르는 군사들이 많고 자기의 힘을 믿었고 그리고 왕을 이미 싸워서 이긴 승리가 있었고, 물론 이런 것들이 바탕이 되긴 했겠죠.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지금 감당하고 있다라는 사명감이었을 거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나는 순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지금 행하고 계신 것입니다. 라는 사명감에서 이런 담대함이 나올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왕이 되겠다라는 그런 욕심보다 하나님이 주신 명령이기에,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기에 내가 지금 이 일을 행하고 있다라는 당위성이 그에게 있었다라는 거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한다라는 그런 자부심이 있어야 되고 담대함이 있어야 됩니다. 내 욕심대로 어떤 나의 명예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이 일을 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내가, 내가 하고 있습니다라는 그런 믿음의 담대함이 있어야 되고 자부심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은 결코 굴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세상 말로 말해서 기죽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예후가 편지를 써서 보냈죠. 사 절에 이 편지를 받은 사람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 왕이 그를 당하지 못하였거든 우리가 어찌 당할 수 있겠는가 라고 이들이요 말을 합니다. 오 절 그 왕궁을 책임지는 자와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와 장로들과 왕자를 교육하는 자들이 예후에게 말을 전합니다. 답이 왔어요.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 그래요. 당신의 종이라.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어떤 사람으로든지 사람이든지 왕으로 세우지 않겠습니다. 그래요. 육 절 예후가 다시 편지를 보냅니다. 만일 너희가 내 편이 되어 내 말을 너희가 들으려거든 너희 주의 아들 된 사람들의 머리를 가지고 내일 이맘때 이스라엘에 이르러 내게 나와라 그럽니다. 너희가 데리고 있는 아합의 아들들의 머리를 베어서 가지고 와라 그러죠. 상당히 참혹한 일을 명령을 한 겁니다. 칠십 명의 머리를 베서 가져오라는 거죠. 꼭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될까? 그러나 이 모든 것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셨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요, 죄에 대해서는요, 참혹하리만큼 아주 단호하시다라는 겁니다. 죄에 대해서는요, 하나님은요, 그렇게 단호하시다라는 거죠.
악한 것은요, 모양이라도 버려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죄를 짓겠습니다라는 의도가 없을지라도 악한 것은요, 다 버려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광야에 사십 년 세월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그때 내리신 명령이 뭡니까? 가나안 땅을 진멸하라고 하셨거든요. 다 멸해버리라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결과는 그렇지 못했다라는 거죠. 이런저런 이유와 핑계 때문에 남겨둔 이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그들을 데리고 노예를 삼기도 하고 또는 어떤 경우에는 너무 가기 힘들어서 가지 못했고 다 이유가 있죠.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불순종이 있었기 때문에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남은 이들로 말미암아 오히려 어려움을 당하는 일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아낙 자손 중에 남, 남아 있었던 다 이 골리앗 같은 거인 족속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만약에 하나님께서 멸하라 하셨을 때 다 멸했더라면 그런 일들이 있었겠는가? 아니라는 거죠. 감당치 못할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 안에도 악한 것들이 있다면, 악한 생각들이 있다면 다 내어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고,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것이고, 사랑의 열매를 맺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 것, 그런 것들이 아니라면 다 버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라면 내버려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행동이라면 우리는요, 다 내버려야 됩니다.
아멘.
예수 믿고 우리는 옛사람이 죽어졌다라고 고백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주여,
옛사람이 죽었는데 왜 또다시 세상의 것들을 가지고 또는 옛사람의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거죠.
주여,
칠십 명의 머리를 가져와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칠 절 편지가 그들에게 이르매 그들이 왕자 칠십 명을 붙잡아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광주리에 담아 이스라엘 예후에게로 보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이런 결과가 일어나게 되지 않습니까? 사자가 와서 예후에게 전하여 이르되 그 무리가 왕자들의 머리를 가지고 왔나이다. 이르되 두 무더기로 쌓아 내일 아침까지 문 어귀에 두어라 그럽니다. 예후가요, 그들의 머리를 두 무더기로 쌓아서 문 앞에 둬라 라고 말합니다. 성문 앞에 둬라 그랬습니다. 그 성문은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곳이지 않습니까? 오고 가는 사람마다 칠십 명의 머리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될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예후는 왜 그렇게 했을까? 죄의 결과가 무엇인가를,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상을 섬기는 것의 끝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튿날 아침에 그가 나가서서 뭇백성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의롭도다. 나는 내 주를 배반하여 죽였거니와 이 여러 사람을 죽인 자는 누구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아라 라고 예후가 말합니다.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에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예언과 경고의 말씀이 여기 이루어졌다라고 예후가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예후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요, 끊임없이 말씀하셔요. 하나님 말씀하시지 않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안 들으려고 하고 들었는데 못 들은 척하고 살 뿐이지 하나님은요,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오늘 그 말씀의 능력 앞에 우리가 두려움으로 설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거룩한 두려움을 가지고 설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는 오늘 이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어디에 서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편에 서야 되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서야 됩니다. 그런 오늘 이 하루가 되어질 때 죄악은 우리에게서 떠나갈 것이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일들만 우리의 삶 속에 가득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죄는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리려 합니다. 죄가 우리 안에 들어와 우리의 주인이 되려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있어서는 안 될 것들을 다 내어버리게 하시고 다시는 그것들을 내 마음에 담아두지 아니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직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합의 범죄함이 아합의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의 자녀, 자, 그의 자녀들과 후손들에게 이어져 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주여.
오늘 내가 믿음 안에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후손들이 내가 걸어가는 믿음의 길을 온전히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의 믿음의 가정들이 온전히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그 축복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함께하는 믿음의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저희들 다시금 결단하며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세상의 것들로 인하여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시고
주님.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겠습니다. 결단하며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저들의 가정과 자녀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